안녕하세요. 오늘 한번 껌 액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 진짜 오랜만에 왔, 오랜만에 찍는 거예요. 진짜 완전 오랜만에. 그래서 한번 다리 이제 뭐, 물액괴 말고 이제 껌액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손에도 안 묻어요. 완전 탱글탱글해요. 진짜 완전 탱글탱글하고 진짜 잘 돼요. 이게 잘 뭉치기도 하는데 이게 진짜 가지고 놀기가 편해요. 옷에도 진짜 묻질 않아요, 얘가. 지금 옷에 묻지도 않고 손에도 하나도 안 묻어요. 그럼 손에도 이게 탱글탱글해서 이게 튀어요. 껌액괴다 보니까 제 손에 하나도 안 묻어. 물기 같은 것도 하나도 안 묻어요. 랩도 좀 되고 몰드는 될까요? 이걸로 어, 몰드 된다. 몰드도 되네요. 이렇게 랩도 이렇게 돼요. 그런데 다만 지금 뭐지 풍선이 잘 안 돼요. 잠시만요. 방금 아까 밖에 차 소리 때문에 시끄러웠죠? 그건 진짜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랩도 잘 되는 껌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처음에 준비물은 서클통. 좀 특이하죠? 그리고 출전은 아기 사슴인데요. 근데 아기 사슴님은 클레이를 도로시 솜털 점토로 했잖아요. 저는 아이클레이로 해서 조금 반은 뭐 저거라고 할 수 있죠. 이렇게 서클통을 준비해주세요. 이거는 저희 오빠가 제주도 갔다가 제 그거 뭐지 제주도 갔다가 초콜릿 사왔는데 그렇게 이렇게 통이 들어있어서 이걸로 할 거고요. 그 다음 여기 액체괴물. 액체괴물은 이 아이클레이랑 거의 똑같은 색상으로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이게 야광이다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. 이렇게 또 그 다음 물, 이렇게 물, 그 다음 소다, 또 섞을 거, 섞을 거, 아모스 물풀을 준비해주세요. 일단 처음에 섞을 통에 물을 저희가 할 만큼만 좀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아이클레이, 그래서 얘를 색상을 좀 내주세요. 이 아이클레이는 도로시 그 솜토좀토보다 색깔이 진짜 빨리 날 거예요. 진짜 빨리 날 거예요. 이렇게 색상을 다 내고 이제 얘를 빼주세요. 너무 많이 녹이지 마세요. 그러면 너무 많이 녹이게 되면 이게 하얀 게 나와요. 그리고 이게 손에 좀 달라붙게 되니까 많이 하지 마세요. 이거는 되도록이면 한번 사용하시면 버려주세요. 이게 손에 계속 문대다가 손에 다 달라붙게 돼요. 지금 이렇게 지금 다 달라붙게 되니까 되도록이면 얘를 한번 사용하셨으면 바로 버려주세요. 이렇게 엄청 잘 늘어나긴 한데 이게 손에 다 붙어요. 자, 여기 됐으면 여기 아모스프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. 이게 새 거라서. 어, 됐다. 얘를 일단 처음에는 이 정도 제가 이거를 한번 얘를 저어주겠습니다. 이게 그런데 뭉치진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떨어지지도 잘 않을 거예요. 일단 애를 이렇게 다 녹여줬으면 소다, 이게 베이킹소다예요. 한번 좀 크게 떠서 넣어주세요. 조금 두 번, 이, 이 세 꼬집으로 조금 할 거면 두 번 넣어주시고, 조금으로는 두 번, 그 많이는 한 번만 넣어주세요. 그다음 이렇게 저어주세요. 제가 이런 거, 액괴 이런 거는 많이 방송을 안 찍어봐서 좀 발음 이런 게 쏘게 되는 게 조금 미숙할 수 있으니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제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거 액체 괴물을 넣어줄 거예요. 액체 괴물을 넣어주고 오겠습니다. 이거 좀 보이시나요? 요건데 요거예요. 지금 이 색깔이 비슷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요거 요거예요. 요거. 이제 이거를 좀 저어주세요. 이게 좀 뭉칠 거예요. 이러면 이게 좀 분리가 되면서 조금 뭉칠 거예요. 이게 뭐라고 하고. 자, 거의 이 정도 왔으면 조금 녹았다 싶으면 조금 녹았다 싶으면 아모스무프를 좀 넣어줄 거예요. 이 정도. 그리고 다시 얘를 저어주세요. 좀 뭉쳐있죠? 애들이 조금 뭉칠 거예요. 조금 좀 뭉치죠? 이건 여기서 좀 잘 뭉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잘 또 안 뭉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이때 또 액체 괴물을 더 넣어주겠습니다. 저는 이게 좀 쓰다 남은 약, 투명 야광 액괴가 있어서 이거를 사용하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 같은 색으로 사용해야 하는데 투명 같은 경우는 색깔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투명 액괴는요 아무 색깔로 해도 괜찮습니다.
아직 완전히 완성된 건 아닌데요. 조금 완성시키고 오겠습니다. 전부 다 말고 조금 완성시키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 지금 이게 이 통이 이게 안 떨어지는 통이에요. 그래서 안 떨어지는 통이라서 이거는 못하겠고, 못하겠고 일단 이렇게 이런 것들만 좀 살려냈어요. 지금 이게 손에 좀 약간 묻는데요. 그렇게 많이 묻진 않아요. 근데 제가 진짜 오늘 실패할 줄 알았어요. 너무 안 돼가지고. 그래서 저도 엄청 양을 많이 썼어요. 거의 처음인데 이 정도나 썼고요. 이것도 이 정도나 썼고, 지금 그래서 멘붕이 왔는데 그거 있잖아요. 안 돼서 완전 멘붕이 안 써. 아, 이제 그 이거 오늘 잘 영상 끝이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한번 계속 막 섞어봤거든요. 아까 제가 그 방법대로 계속 액괴 넣어보고 물풀 넣어보고 하니까 게, 하니 계속 반복해서 하니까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그리고 이 소다도 조금씩 넣으면서 했거든요. 지금 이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지금, 지금 이렇게 손에 붙어요. 그런데 계속 이게 만져주다 보니까 이게 안 묻더라고요. 저, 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노란색도 이게 지금 물풀 덩어리예요. 이 나중에 만들고 이 물풀 덩어리는 버려주세요. 지금 이렇게 물풀 덩어리가 엄청 많아요. 음, 그러니까 물풀 너무 많이 넣어줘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만져주다 보니까 이게 저렇게 손에 안 묻더라고요. 이제 지금도 이제 여기 하나도 안 묻었, 아, 이거 묻었네. 여기 새끼손가락이 제일 안 묻었는데 막 하고 하니까 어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이 거치대가 지금 완전 불안정해가지고 지금 이제 손을 방금 좀 씻고 왔는데 이렇게 지금은 좀 뭔가 만져지는데 이렇게 계속 문대다 보면요, 저 노란색처럼 완성이 돼요. 그런데 진짜 진짜 괜찮지 않아요? 이거 진짜 완성하면 진짜 좋은데.
진짜 이게 진짜 잘 만들면요, 진짜 이거 시중에 팔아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것도 좀 손에만 잘 안 묻는다면 팔아도 될 것 같죠. 진짜 완전 액괴 같아요. 근데 이게 껌액괴예요. 이게 껌처럼 이게 잘 이렇게 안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껌액괴예요. 진짜 탱글탱글해요. 비닐도 되고. 한번 지금 노란색하고 같이 비교를 잠시 해보겠습니다. 손에 묻는 것 말고 노란색 들고 올게요. 이 둘 중에 무슨 색이 더 예뻐요? 저는 파란색이 더 탱글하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이게 최고의 껌액괴예요. 얘는 물에 껌액괴는 아니고 물처럼 되니까, 아, 이게 그거 같다. 젤리 액괴. 이게 젤리처럼 완전 푸딩푸딩 거리니까 이게 젤리 액괴. 진짜 젤리 액괴가 된 것 같아요. 원래라면 껌액괴인데 이게 지금 이제 안 묻기 시작했어요. 많이. 아까보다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근데 탱글탱글해요. 진짜 물처럼 비닐도 잘 되고 랩은, 아, 랩 말고 몰드는, 몰드는 되네요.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좀 돼요. 미세하게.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잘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좋은 껌액괴를 만들 수 있을 거고, 좀 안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젤리 액괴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되도록 나갈 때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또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어, 댓글창에 댓글 달아놓고 가시면 제가 되도록이면 빨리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또 대신 답변해 주실 분들은 해주시고 가면 고맙겠습니다. 이상으로 어, 껌액괴를 마치겠습니다. 좀 젤리 액괴 같지만.